김하나 목사 부임 이후 교회가 더 안정적이고 평안해졌다는 명성교회 관계자들의 이야기도 반박했습니다.
평안하다, 교인이 그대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저도 듣고 봤어요. 목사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런 말들이 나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얼마큼 줄었냐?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6여성교회까지 있었어요. 30개 여성교회 정도를 집어넣어놔요. 180개의 여성교회가 있었다는 소리죠. 그런데 그게 다 줄어들어가고 바로 줄었어요. 이런데 뭐가 평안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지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뉴스앤조이가 입수한 2019년 명성교회 요람 교회 생활을 보면 A권사 말대로 2018년까지 6개였던 여성교회는 4개로 줄었습니다. 세습 이후 교인이 줄고 있다는 교인들 주장에 무게가 실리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명성교회 측은 근거 없는 주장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여성교회가 200개가 넘어. 기구 개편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지. 멋대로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제일 받아. 명정이 사람들 말대로 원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 또는 두세 사람 있을 수 있지. 이런 일이 아니라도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게 많아. 우리 1, 2, 3부 예배 때 지금 주차장이 모자라가지고 대충 봐도 한 100여 대가 돌아가. 동요가 있다. 사람들이 줄었다. 그거는 절대 아니야. 과장된 표현이고 잘못된 얘기야.